생명의 말씀 선교회 평택교회 칠레 이끼께 교회 이 차 선교 소식입니다.
이끼께!
형제 자매님의 기도와 관심 속에 일월 이십육일 선교팀 열 명이 출발했습니다. 교회당 건축 비전을 가진 이끼께 교회를 응원하기 위해 지금 만나러 갑니다. 열네 시간 비행 후 경유지인 애틀란타 공항에 도착했고 산티아고 공항까지 아홉 시간 비행 후 공항에서 선교사님을 만났습니다. 이번 성경 강연의 통역은 전진우 선교사님입니다. 주님의 보살핌과 형제 자매님의 기도 가운데 약 오십 시간 비행 후 이끼께 교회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끼께 교회는 모임을 시작하여 후원 봉사회장님 가정을 중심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평택교회 선교팀 방문 시 성도수는 사십 명이었습니다. 첫 선교팀 방문 이후 백이십팔 명의 성도님이 교제하고 있습니다. 성도수 증가로 대강당이 좁아서 교회당 건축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선교팀은 기도와 말씀으로 매일 아침 묵상을 진행했습니다. 선교팀은 기도 가운데 집회 전에 노방전도를 진행했습니다. 한국 간식꾸러미와 말씀구절 전도지를 준비했습니다. 주변 상점과 행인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며 성경 강연회에 참석을 권유했습니다. 이끼께 교회 성도 심방도 진행했습니다. 심방 이후 남편 루이스는 이번 집회를 통해 구원받았습니다. 후원 봉사회장님 댁을 통해 이끼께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나예리 자매님을 통해 모두 구원을 받은 귀한 가정입니다. 일 차 선교 시 루시 자매님과 동재 형제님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삼 차 선교 오기 전까지 모두 구원을 받기로 약속했습니다.
안토파가스타 교회에서 방문 오신 형제 자매님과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일 일차 성경 강연의 시작 시 약 서른 명의 새로운 영혼이 참석했습니다.
나는 천국 간다 손 들어봐요.
O piensa, los que piensan que va al cielo eterno.
대강당은 빈자리가 없어서 입구까지 의자를 놓았습니다.
어, 죄를 고치는 거예요.
Entonces, por medio de la ley puede sanar los pe- eh, pecados o puede detectar los pecados.
칠레도 들어갑니까?
Los chilenos también están incluidos.
네, 네, 들어갑니다.
De la
여러분이 할 일은 자주 모이는 겁니다.
El trabajo que ustedes deben hacer es reunirse.
이끼께 교회 임원 교육도 진행했습니다. 평택교회 선교팀은 이끼께 형제 자매님에게 한국 요리로 식사 대접을 했습니다. 모두회를 통해서 이끼께 형제 자매님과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Cómo está?
워싱턴 교회에서 삼 일 동안 생활 집회를 진행했습니다. 어머니회 임원교육도 있었습니다.
워싱턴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평택교회 성도님 기도로 칠레 선교팀은 평택교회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서보성 선교사님 가정과 칠레 이끼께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